안녕하십니까, 제이스티입니다. 오늘 영상은 월류봉입니다. 위치는 충청북도 영동군 황가면에 있습니다. 월류봉은 산자락을 적시며 휘돌아 흐르는 석천의 발을 드리운 영동의 명산입니다. 제가 가는 기준으로 눈이 왔습니다. 월류봉 광장에 있습니다. 한옥 정자가 보입니다. 강은 초강천입니다. 초강천이 얼었습니다. 돌다리가 보입니다. 달하고 별 조형물이 보입니다. 사진 명소입니다. 초강천 건너편에 쌓인 돌들이 보입니다.
월류봉 본 후에 반야사에 갑니다. 충청북도 영동군 황가면에 있습니다. 영동에 갈 곳이 많이 없어서 갑니다. 반야사는 충청북도 영동군 황가면에 있는 대한불교 조계종 소속의 사찰입니다. 일주문이 보입니다. 반야사의 정문입니다. 중화당 혹은 종무소가 보입니다. 공양간이 보입니다. 불전함이 보입니다. 심검당이 보입니다. 지장전이 보입니다. 대웅전이 보입니다. 극락전이 보입니다. 범종각이 보입니다. 삼층 석탑이 보입니다. 요사채가 보입니다. 설법당 혹은 강당이 보입니다. 수월로 혹은 숙소가 보입니다. 반야사에 나갑니다.
월류봉 보는 게 재밌었죠? 영동에 가고 싶으면 이 장소에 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보고 싶으니까 이런 경험을 하는 게 좋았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잘 보셨습니까? 현재는 구독자가 여전히 부족해서 홍보 좀 부탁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목표는 천 명 이상입니다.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훌륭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